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루살렘에서는 성전 봉헌 축제가 벌어지고 있었다. 때는 겨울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 안에 있는 솔로몬 주랑을 거닐고 계셨는데 유다인들이 그분을 둘러싸고 말하였다. 당신은 언제까지 우리 속을 태울 작정이요? 당신이 메시아라면 분명히 말해 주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이미 말하였는데도 너희는 믿지 않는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는 일들이 나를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믿지 않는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누구보다도 위대하시어 아무도 그들을 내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
어, 재밌는 일 있으십니까? 없어요? 평범한 하루죠. 평범한 하루가 사실은 가장 좋은 하루입니다. 물론 뭐 정치판에서야 무슨 지금 뭐 코미디가 벌어지고 있지만 일상은 그래도 어제 같은 하루가 지루한 것 같아도 사실은 또 가장 평온한 하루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일독서는 이제 사도행전이지만 처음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름 지어져서 불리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초, 초, 처음에 초창기에 우리 그리스도교는 유대교와 구분되지 않고 성장을 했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도행전을 보시다 보면 베드로 사도가 막 재판을 받을 때 가말리엘이라는 이제 랍비가 우리 신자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새로운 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교가 처음에 새로운 길이라고 이렇게 불리다가 안티오키아 교회에서 이제 정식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유대교와 확실하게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일독서에서 들으셨고, 오늘 복음은 이제, 어, 짧은 내용이긴 하지만 예수님께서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이건 성소주일 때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는 것에 대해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앞부분을 조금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복음의 배경은 성전 봉헌 축제입니다. <clears throat> 하누카라고 부르는 성전 봉헌 축제이고, 이 봉헌 축제는 여러분들이 구약 성경에 마카베오서를 보게 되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마카베오서는 읽어보셨죠? 네. 그거 재밌어요. 그 소설식으로 쭉 돼 있어서. 그래서 마카베오 집안, 이제 마카베오가 이제 망치 그런 뜻인데, 그 당시에 이제 그리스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사실 독립국이었던 때는 별로 없었었고, 계속 다른 제국의 지배를 받는데, 그때도 알렉산더 후에 나왔던 그리스 제국에 계속해서 지배를 받고 있었었고, 그래서 그리스 제국의 그쪽에 셀레우코스라는 그 왕조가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성전에다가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뭐 옆에 체육관을 지어서 뭐 남자들이 막 옷 벗고 운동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이 이스라엘의 종교를 모독하고 그리고 대대적으로 박해를 일으킵니다. 마카베오서 보시면 다 나옵니다. 돼지고기 먹게 하고 율법서를 가지고 있으면 죽이고 그런 대대적인 박해를 받게 되니까 이 마카베오, 어, 집안이 이제 반란을 일으키죠. 그래서 이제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처음으로 첫 번째 지도자가 그, 그 마따디아스의 아들인 유다, 이 사람이 별명이 마카베오였어요. 이 사람이 이제 독립을, 전쟁을 벌이게 되면서 이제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되찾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방인들이 성전을 더럽혔던 거, 그러죠? 우상을 세우고 더럽혔던 것을 정화를 하죠. 그, 그게 성전 봉헌 축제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뺏겼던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되찾아서 하느님께 봉헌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누카라고 해서 지금도 지내고 있고, 이때가 사실은 지금 우리의 현대식으로 표현을 하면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때는 겨울이었다. 이제 그래서 그때는 팔 일 동안 축제를 지낸다고 했죠. 그러니까 성전을 되찾고 이제 그 하느님께 불을 밝히는데 그 기름이 하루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 기-, 초를 켰는데 하루분밖에 없던 그 기름이 팔 일 동안 탔다라고 해서, 그래서 요즘도 성탄 팔 부, 부활 팔 부 이렇게 지내는 것도 거기에서 유래했다고 했죠. 이 성전 봉헌 축제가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잘 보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스라엘 백성은 또 이때 그렇게 마카베오 시대 때 잠깐 독립을 했어요. 칠십육 년 정도 독립했다가 바로 또 로마에 또 지배를 받습니다.
이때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독립 의지가 불타오를 때가 언제입니까? 이때예요. 옛날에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그 이방 민족을 몰아내고 독립을 쟁, 쟁취했던 것을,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삼일절이죠. 삼일절을 아닌 거 팔일오 광복절이죠. 어. 그럴 때 이제 또다시 로마인들에게 지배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가지고 어떻게 보면 옛날에 광복절을 기억하는데 지금 우리는 또 다른 민족에게 지배를 받고 있죠. 굉장히 독립의지가 밑에서 불타오르는 시기가 바로 성전 봉헌 축제입니다. 이때 그렇기 때문에 로마 지배자들은 굉장히 이때 긴장을 하고 군대를 성전에 주둔시켜요. 반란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또 로마 지배자들이 민감하던 예민하던 때죠. 그래서 그때는 까딱 잘못하면 반란자로 잡혀가서 죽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 이 민감한 시대에 성전 안에서 유다인들에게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당신이 메시아라면 분명히 말해주시오. 분명히 말해달래. 이때 예수님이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잡혀가죠. 잡혀가죠. 죽겠죠. 아니면 또 다른 식으로는 당신이 메시아라고 하면 그 불씨로 인해서 반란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 이게 이 복음 말씀의 배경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유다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당, 당신은 언제까지 우리 속을 태울 작정이요? 당신이 메시아라면 분명히 말해 주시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유다인들은 답을 정해놨죠. 다른 말은 안 듣겠다. 너는 뭐라고만 말해라? 메시아라고만 말해라. 이걸 요즘 말로는 뭐라고 합니까? 답정너라고 합니다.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어. 너는 내가 원하는 답만 해. 몇 년 전이었던가 내가 들으면서 좀 깜짝 놀랐던 아이돌 그룹 노래가 있었는데 Yes or Yes라는 곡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자가, 여자 그룹이었어요. 아이돌들이 그 남자친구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해? 답을 넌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대답하면 돼. Yes라고 하거나 Yes라고 하거나. <laughs> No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답은 정해놨어. 무조건 답은 뭐예요? Yes만 해라. 그게 답정너죠. 답을 정해놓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똑같이 예수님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답은 정해졌어. 너는 이것만 대답하면 돼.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런 거죠. 우리 역시도 하나님에게 답정너일 때가 너무나 많죠. 여러분 기도를 한번 곰곰이 보십시오. 답이 정해졌습니까? 안 정해졌습니까?
거의 다 정해졌죠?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래 감사하면 참 좋을 일이지. 오늘 하루 뭔 일이 벌어지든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럽니까? 아, 그래요? 대단하시네. 우리가 기도할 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열심히 기도할 때 보면 답을 정해놨죠. 우리 아들이 대학에 합격해야 됩니다. 떨어지는 것은 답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 남편이 이번에 승진을 해야 됩니다. 승진을 못하는 것은 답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도 역시 하느님에게 기도를 할 때 답을 정해놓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구약 성경의 아브라함 이야기를 한번 봅시다. 소돔과 고모라를 하느님께서 멸망시키러 갑니다. 아브라함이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줄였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만족했겠죠. 설마 저 큰 도시에 착한 사람 열 명이 없겠냐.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멸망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다음날 그 소돔과 고모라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찬찬히 내려다봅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뭘 하겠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기도가 들어졌어요? 안 들어졌어요? 안 들어졌지. 그렇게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애타게 하나님을 설득해서 답은 정해져 있어. 막 압박을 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 기도가 안 들어졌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그 결과를 받아들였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으니까. 우리 역시도 기도를 할 때 우리들은 답을 정해놓고 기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옛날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없으면 우리들은 기도가 되지가 않아요. 아니, 하나님에게 청하는 것이 없는데 기도를 뭐 한다고 하겠어요? 할 리도 없잖아. 그래도 뭔가 필요한 게 있으니까 애절하게 하나님에게 기도를 하죠. 그게 우리들의 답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답을 정해놨다 하더라도 그 결과로 하나님에게서 결과물이 오는 것이 아니라 다 익은 과일이 오는 것이 아니라 씨앗이 와. 하나님은 응답을 결과로 주지 않아요. 씨앗으로 주죠. 그럼 그 씨앗을 키워야 되는 사람은 누구예요? 나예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씨앗은 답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 내 아들이 대학교를 들어가야 되니까 십일월 몇 월, 십일월 며칠까지 합격증을 주라니까? <laughs> 그런데 내 기도가 안 들어졌어. 하느님은 거기에 대해서 씨앗으로 응답을 했어. 그럼 우리들은 그 기도가 들어졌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죠. 우리들은 그런 부분에서 우리 역시도 답을 정해놓고 기도를 할 수밖에 없고, 하지만 거기에 따른 하느님의 응답까지도 우리들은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올바른 자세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또 중간 부분을 보게 되면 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는 일들이 나를 증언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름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십계명 제이 계명에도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안 된다라는 제이 계명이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이름으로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까도 여러분들이 묵주기도를 드렸는데 묵주기도 시작할 때 여러분들은 누구 이름으로 시작했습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고, 여러분들은 기도를 시작할 때 누구 이름으로 시작했어요? 하느님의 이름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바뀌긴 했는데 몇 년 전에 바뀌었어요. 근데 몇 년 전에 바뀌기 전에 기도를 마칠 때도 우리들은 뭐라고 마쳤냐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지금 뭐라고 바뀌었습니까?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으로 바뀌었지만 몇 년 전에도 우리 천주교 신자들은 기도를 시작할 때 이름으로 시작했고 끝날 때도 뭐라고 끝났습니까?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결국 이 기도가 다 누구 이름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은 그 이름값, 내가 기도를 하면서 시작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중간에는 전부 내 이름으로 가득해. 그리고 끝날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쳤어. 그럼 이게 예수님의 기도가 맞아요? 아니라는 거지. 여러분들이 기도를 할 때, 아, 내 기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기도다라고 하는 그 무게값을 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라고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그 이름에 들어있는 무게죠. 여러분들이 안 보실 수도, 수도 있는데 옛날에 몇 년 전에 검은 사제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그 도저히 불가능한 그 잘생긴 배우가 누구죠? 강동원. 그 옛날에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저 영화는 말이 안 된다고. 왜 말이 안 돼요? 강동원 같은 미남이 신학교에 간다는 게 말이 되냐. <laughs> 그, 그런 농담이 있었는데 그 검은 사제에서 악마를 쫓아내죠. 마지막에 김민석하고 강동원이 열심히 영화가 이제 구마 의식을 재현을 해서 향을 치고 라틴어로 기도를 하면서 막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끝내 이 그 사제와 부제가 알아내려고 했던 게 뭐냐면 악마의 이름이었어요. 그 이름을 쥐는 순간 이제 악마는 이 사람들의 사제 손아귀에 쥐어지죠. 구마의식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그 들어간 악마의 이름을 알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름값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그 사람의 정체, 그 사람의 본질을 담고 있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과일 살 때 옛날에는 없었는데 요즘은 과일 상자마다 뭐가 새겨졌습니까?
재배한 사람 이름이 새겨졌죠. 그만큼 책임지겠다라는 거죠. 그게 그 이름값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를 드리는 것은 그저 가벼운 나의 그냥 취미생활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기도가 드려지고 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기도가 끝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다. 결국 여러분들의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져서 하느님께 전달되는, 그럼으로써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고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럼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하느님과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두 번째 부분에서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는 일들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그만큼 하느님의 이름을 걸고 당신이 일을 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기도 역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도가 사적인 이익이나 다른 사람을 침탈하거나 다른 사람의 이익을 뺏어서라거나 아니면 나쁜 의향을 가지고 드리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결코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 그런 두 부분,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오늘 복음을 통해서 한번 더 곰곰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